자, 이번에 여기는 권위행사, 저 두 번째, 두 번째 권위 행사로서 생각. 자, 존재 양식의 권위는 뭡니까? 그죠? 존재하는, 그죠? To have가 아니고 to be. 존재 양식의 권위는 사회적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뿐 아니라 뭡니까? 존재 양식의 권위는 사회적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이죠. 존재적으로. 그죠? 나는 왕으로 존재하지만은 선정을 베푼다. 국민들을 위해서. 그런 왕은 존재 양식의 권위죠. 사회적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그죠? 사회를 잘 다스리는 그런 능력뿐 아니라 뭡니까? 고도로 자기 실현과 그죠? 고도로 자기 실현과, 그죠? 높이 자기 실현을, 자기의 성취, 그죠? 자기의 꿈을 잘 실현하다. 고도의 자기 실현과 자기 완성을 이룩한 인간의 인격을 바탕으로 세워진다. 이룩한 인간의 인격으로 어떻게 됩니까? 인간의 인격을 바탕으로 세운다. 인간의 인격을 인간의 인격을 바탕으로 세워진다. 어, 백 번 읽으면은 내가 설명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럼 여러분들 자연적 다 알겠대. 뭐 여러분들 뭐 열 번만 읽어도 그렇지만 여러분들 아마 한 번도 잘 안 읽잖아. 존재 양식의 권위는 사회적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뭡니까? 고도로 자기 실현과 자기 완성을 이룩한 인간의 인격을 바탕으로 세워진다. 그죠?
그죠? 존재로서, 그죠? 존재함으로써, 왕으로 존재함으로써, 훌륭한 스승으로 존재함으로써 권위를 베푸기가 어떻게 보면 어렵겠죠. 한 훌륭한 스승이 참 그 되기가 얼마나 어렵겠어. 그죠? 뭐, 그 참혹한 현실에 비참하게, 그죠? 뭐, 집안에 무슨 일도 있을 수도 있고, 임금도 마찬가지로 밑에 그 간신들한테 시달리고, 그죠? 권위는 뭡니까? 사회적 기능을 수행하는 한 집안을 잘 이끄는 능력뿐만 아니라 그 동네와 나라를 잘 이끄는 능력뿐만 아니라 뭡니까? 고도로 아주 심하게 자기 실현과, 그죠? 어렵게, 그죠? 그 세종대왕도 눈이 침침할 만큼 그 뭡니까? 책들을 많이 읽었죠. 그죠? 그 밤에 자기도 책을 읽고 많이 공부를 하니까, 그러니까 세종대왕 그 서고의 책이 그만큼 많았다고 그래. 그만큼 많이 공, 그 온 나라 그 어느 학자들, 그죠? 그 외교관들 다 불러들어서 그 음성과 입모양 하나 하나를 보고 다 기록하려고 하면 그 어떻게 했습니까? 신경 쓰이고 신경 써야게 되고 그렇게 될 거 아니야. 자기 실현과 자기 완성을 이룩한, 그죠? 그게 하, 내가 어떻게 백성들을 위해서 잘 해야 되겠냐. 세종대왕을 생각하면 돼. 이순신을 생각하면 돼. 이순신, 그죠? 열세 척의 배로서 그 삼백 척의 배를 어떻게 이을 것이냐, 그죠? 어떻게 군기를 세워나갈 것이냐. 그죠? 이순신이 좀 엄격했죠. 그죠? 뭐 탈영하고 뭐 하는 병사들은 막 이렇게 때리고, 어떻게 보면 탈영하고 그런 병사들이 전시니까, 그죠? 이렇게 사형시키고 그랬죠. 이룩한 인간의 인격을 바탕으로 세워진다. 인간의 인격, 그죠? 그 세종대왕 이순신, 그죠? 백의종군 하면서, 그죠? 어, 전하, 그러나 아직까지 신에게는 열세 척의 배가 있사옵니다. 그죠? 십이 불화 열두 척에다가 또 나중에 한 척, 그 뭐, 만들었는 거 아니야. 그죠? 열세 척의 배, 그 열세 척으로, 그죠? 명량에서 어떻게, 명량해전에서 그 삼백 척이란 배를, 그죠? 삼백 척 외놈들이 한 배에 백 명씩 다 딱 해도 어, 삼만 명 아니야. 그죠? 그대로 수장시켜버리는 거죠, 바다에. 그죠? 인간의 인격을 바탕으로 세워진다. 그죠? 내가 삼도 수군 통제사인데 하면서 이렇게, 그죠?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그죠? 삼도 수군 통제사인데 그런 원균이 그래서 패배하던 거 아니야. 그죠? 이순신의 난중일기에 저게 있죠. 원균 집으로 들어가는 그 뇌물에 가마 수레의 행렬이 끝도 없구나 하는 게 이순신의 난중일기에 나와 있죠. 그런 사람은 인간의 인격이 완성 안 된 사람. 그래서 전패하고 목숨만 부지해서 유지해서 달아난 거죠. 원균 말이야. 그죠? 나중에 이순신을 제치고 지가 삼도 수군 통제사가 돼서, 그죠?
좌수영인가 좌수영 통제사인가 원균이 돼서, 그죠? 이순신을 모함하고 그 이순신이 벼슬에서 잘려나가 백의종군으로 다시 전장으로 뛰어들잖아. 그러다가 이기니까 다시 누굽니까? 그 선조가 아 내가 잘못했네 하면서 그 편지를 보내서 다시 이순신을 장군으로 복귀시키잖아. 그죠? 인격을, 그런 인격이 닦아져야 바탕으로 한다. 그죠? 훌륭한 스승도 그런 인격이 있어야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좀 읽어주겠습니다. 능력에, 능력에 기초를 둔 권위는 사회적 지위에 기초를 둔 권위에 의해서 밀려나게 된다. 왜? 사회가 더 크고 복잡한 사회가 형성되면서, 그러니까 요즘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잘 보면 되죠. 요즘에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를 잘 보면 되죠. 유럽보다는 미국, 그죠? 북유럽보다는 이 중부나 어, 남부 유럽 쪽으로 잘 보면 되죠. 미국이나 한국 보면 돼. 더 크고 복잡한 사회가 형성됨에 따라 능력에 기초를 둔 권위는, 그 바람직한 좋은 권위죠. 이런 권위는 사회적 지위에 의하여, 그죠? 내가 대통령이야, 내가 법무부 장관이야, 그죠? 내가 뭐 구청장이야, 시장이야, 이 큰 도시의 시장이야 하는 사회적 지위에 기초를 둔 권위에 의해서 밀려나게 된다. 능력이 있어도 지 밑에 부하가 아니면은 쫓겨난다. 능력이 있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무슨 장관이다. 저 사람이 능력이 있다. 근데 쫓아내버리고 능력이 없는 자기 말 잘 듣는 사람을 집어넣는 거죠. 왜? 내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사람들은 뭡니까? 소유적인 권위 행사죠. 비합리적인 권위 행사. 그죠? 그 실례로 무능한 왕, 그죠? 아까 폭정을 일삼는 무능한 왕이다. 범죄자, 그죠? 아, 남을 뒤에서 칼로 찌르고 재떨이로 뒷머리를 때려서 지가 폭력배의 우두머리가 되는 그거는 능력이라고 볼 수가 없잖아. 그죠? 그 사람을 그렇게 어? 잔인하게 죽여서, 그죠? 칼로 막 그걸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그죠? 그런 걸 예로 드러놨네. 에리히 프로, 에리히 프롬이 To Have or To Be에서 무능한 왕, 범죄자, 그 다음에 피알, 광고, 돈으로 정치인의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이 된다든가 큰 도시의 시장이 된다든가, 그죠? 광고 돈으로 자기 능력은 모자라는데 돈이 있으니까 광고로 막 뿌려서. 됐습니까? 그래서 뭡니까? 권위적 인물이 그에게 맞는 제복을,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의 옷을 입고 국회의원의 여기다가 배지를 달았다. 권위적 인물이 그에게 맞는 제복을 걸쳤거나 상응하는 칭호를 갖고 있을 때, 아이고 의원님 하고 그러잖아. 그죠? 의원님 가면 뭐 수의보고 가면 수의님을 이렇게 불러야 되나?
그건 하나의 저거죠. 직책이죠. 제복을 걸쳤거나, 그죠? 상응하는 칭호를 갖추었을 때, 권위적 인물이 그에게 맞는 제복을 걸쳤거나 상응하는 칭호를 갖추었을 때 국회의원이 됐다, 왕이 됐다, 시장이 됐다. 이런 외적 징표들이 진정한 능력과 그 능력의 토대가 되는 특질들을 대신하게 된다. 자, 어렵죠. 어려우면 좀 써보면 되죠. 권위를, 권위적 인물이, 권위적 인물이 어떻게 되는가? 권위적 인물이 그에게 맞는 제복을 걸쳤거나 그에게 맞는 제복, 옷 말이야, 군인들, 육군 대장 같은 그에게 맞는 제복을 걸쳤거나 뭡니까? 상응하는 칭호를 갖추었을 때 대장님, 임금님, 칭호는 이름이죠. 칭호를 갖추었을 때 뭡니까? 그죠? 국회의원님 하는 그 칭호를 갖추었을 때, 그죠? 됐습니까? 교수도 마찬가지죠. 그죠? 교수. 그럼 강사 보고 강사님하고 교수 보고 교수님하고, 그죠? 그는 그 수의 보고 수인님이라 부르는 거 똑같죠. 그죠? 대학에서 가르치는 사람을, 그죠? 일정 기간 가르치는 사람을 강사, 그죠? 뭐, 어, 정규직을 교수. 근데 교, 그 하나의 칭호죠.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 하는 게 가장 올바른 부르는 방법이죠. 자, 그다음 상한 칭호를 갖추었을 때 뭡니까? 이런 외적 징표들이, 징표들이, 표시들이 말이죠. 외적 징표들, 표시들이 진정한 능력과 그 능력의 토대가 되는 특질들을 대신하게 된다. 진정한 능력이 있는 사람, 진정한 능력과, 그죠? 그죠? 진정한 능력이 있는 사람, 그야말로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고 인간성도 되어 있는 사람이겠죠. 그죠? 진정한 능력과 그 능력의 토대가 되는 그 능력을 뭡니까? 토대, 바탕이죠. 바탕. 밑거름이 되는 토대가 되는 뭡니까? 토대가 되는 특질들을 대신하게 된다. 특질들을 대신하게 된다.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대신하게 된다. 됐습니까?
자, 그럼 좀 읽어봅니다. 존재 양식의 권위는 사회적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고도로 자기 실현과 자기 완성, 그죠? 열심히 노력하고 그야말로 힘든 고비를 다 겪은 육군 대장, 임금, 시장, 그죠? 가난한 시절을 보냈던 그런 시장이 가난한 사람들의 마음을 더 잘 알 거 아니야. 근데 너무 이렇게 아, 막 이렇게 승승장구해서 무슨 행정고시, 사법고시 돼가지고 이렇게 쫙 되는 사람은, 그죠? 물론 그 가운데 고생해서 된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죠? 너무 그렇게 쉽게 된 사람들은 밑에 그 뒷골목에 그 가난한 사람들의 아픔을 잘 모를 거 아니야. 왜 자기가 뒷골목을 가봐서 그런 걸 한번 느끼고 겪어보질 않았으니까. 그죠? 자, 자기 완성을 이룩한 인간의 인격을 바탕으로 세워진다. 바람직한 것은. 근데 뭡니까? 권위적 인물이 그에게 맞는 제복이나 권위적 인물이라는 것은 능력은 없고 폭정만 베푸는, 그죠? 억압하는, 그죠? 내가 임금이야, 내가 국회의원이야 하는 그런 권위적 인물이 그에게 맞는 제복, 옷, 그죠? 에, 나도 지금 뭐 위에 양복 하나 걸쳤지만 뭐 그렇다고 내가 넥타이하고 뭐 그런 사람은 수수하게 그냥 여름에 있던 티셔츠에다가 하나 위에 걸쳤잖아, 그죠? 그에게 맞는 제복을 걸쳤거나 상응하는 칭호를 갖추었을 때, 임금님, 국회의원님 하는 건 갖추었을 때 이런 외적 징표들이, 그죠? 임금의 왕과 국회의원의 배지, 이런 징표, 표시들이 진정한 능력과 그 능력의 토대가 되는 특질들, 진정한 능력, 그 능력의 토대가 되는 아까 뭡니까? 자기 완성과 자기 실현, 그죠? 그 다음에 능력이 아까 세종대왕 같은 임금, 그죠? 그렇게 언어를 볼 수 있는 국민의 아픔을 볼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세종대왕의 특질이죠. 특징이죠. 특질들을 대신하게 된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국회의원에 당선됐을 때 또는 그 시장에 당선됐을 때 그 시가 무너져 내리는 광경을 나는 이렇게 가끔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점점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그런 걸 보게 될 거야. 아, 저런 시장 뽑아놨더니 저렇게 되는구나. 그죠? 그걸 참 판단하기가 어렵긴 어렵죠. 그렇지만 이렇게 한 몇 년, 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면 그 다음에 뒤에는 알 수가 있는 거지. 됐습니까? 자, 어, 두 번째 권위행사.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자, 읽고 마치면 되죠. 자, 첫 번째 권위 행사는 뭡니까? 소유와 존재의 실존 양식의 차이는 권위를 행사하는 데에서도 그 예를 볼 수가 있다. 두 가지. 자, 바람직한 그 뭡니까? 권위를 소유하고 있느냐? 임금이다. 국회의원의 배지를 달고 있다. 그 소유하고 있느냐? 또는 권위로 존재하느냐? 임금이지만 훌륭한 임금, 국회의원이지만 훌륭한 정치 벼슬아치가 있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존재하는, 난 정치인으로 존재하지만 국민을 위해서 존재한다. 그런 정치인이 있죠. 그렇습니까? 자, 그 다음에 합리적 권위는 그 권위에 의존하는 인간의 성장을 쪼개지, 그런 사람이 우두머리로, 그런 사람이 사장이나 교장 선생님으로 도우면 그 학교라든가 그 기업이 막 그 활발한 그런 걸 우리가 티비나 다큐멘터리에서도 볼 수 있잖아. 그죠? 사장들, 사원들하고 같이 밥 먹고 한 그런 데가 있잖아. 인간의 성장을 촉진시키면 권능을 바탕으로 한다. 아, 우리 사장님 권위뿐만 아니라 능력까지 있는 사장님이다. 그런 사장이 있잖아.
그 다음에 비합리적 권위는 뭡니까? 좋지 않은 나쁜 권위는 뭐야? 이치에 맞지 않은 권력을 바탕으로 보지되면 내가 <clears throat> 사장이야, 국회의원이야, 오 년간만 유지되겠지. 오 년이 지나면 뭡니까? 권력의 밑에 굴복하는 사람들을 착취한다. 오 년이 지나고 나서 다음에 또 되면은 그 구라든가 그 밑에 사는 사람들은 뭔가 자꾸 뭐 재개발, 재건축이 되고 그 나쁜 먼지와 공기를 다시 다 사람들이 마셔야 되고 뭔가 시끄럽고 뭔가 도로 공사 길에 뭐 파고 하는 게 뭔가 많아져. 뭔가 조용한 아름답게 이렇게 마을이 가꾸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 그 다음 존재 양식의 권위는 사회적 기능을 수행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고도로 자기 실현과 자기 완성. 여러분도 마찬가지. 자기 실현과 자기 완성을 위해서 학생의 생명은 공부죠. 일단 공부가 좀 하기 싫고 책 보기 싫다 하면은 조금 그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물론 나도 그래서 군대 갔지. 군대 갔다 와서 좀 철이 들고 나니까 하게 됐지만은 어, 좀 일, 일찍 그걸 깨닫, 깨닫는 게 좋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권위적 인물이 그에게 맞는 제복이나 제복을 이런 양복과 군복, 그죠? 별내게 번쩍번쩍한 걸 다, 별내기를 달았더라도 부하를 사랑하는 군인들, 대장이 있죠. 그렇거나 상하는 칭호, 대장님, 국회의원님 갖추었을 때 이런 외적 징표들이, 그죠? 왕관, 이런 외적 징표들, 진정한 능력과 그 능력의 토대가 되는 특질, 그러니까 이런 좋은 훌륭한 사람들의 특질들을 대신하면서 내가 우두머리니까 밑에 능력 있는 사람들을 쫓아내고 자기 밑에 말 잘 듣는 그야말로 능력 없이 무슨 주먹만 쓰는 놈을 집어넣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